할렐루야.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7장에서 9장까지입니다. 제목은 새 언약의 대제사장. 함께 읽겠습니다. 7장, 히브리서 7장. 이 멜기세덱은 살렘 왕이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라. 여러 왕을 쳐서 죽이고 돌아오는 아브람을 만나 복을 빈 자라. 아브람이 모든 것의 10분의 1을 그에게 나누어 주니라. 그 이름을 해석하면 먼저는 의의 왕이요, 그 다음은 샬렘 왕이니 곧 평강의 왕이요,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느니라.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 보라. 조상 아브람도 노략물 중 10분의 1을 그에게 주었느니라. 레위의 아들들 가운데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자들은 율법을 따라 아브라함의 허리에서 난 자라도 자기 형제인 백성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라는 명령을 받았으나, 레위 족보에 들어가지 아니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에게서 10분의 1을 취하고 약속을 받은 그들을 위하여 복을 빌었나니, 논란의 여지 없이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서 축복을 받느니라. 또 여기는 죽을 자들의 10분의 1을 받으나 저기는 산다고 증거를 얻은 자가 받았느니라. 또한 10분의 1을 받는 레위도 아브라함으로 말미암아 10분의 1을 바쳤다고 할 수 있나니, 이는 멜기세덱이 아브라함을 만날 때에 레위는 이미 자기 조상의 허리에 있었습니다. 레위 계통의 제사 직분으로 말미암아 온전함을 얻을 수 있었으면 백성이 그 아래에서 율법을 받았으니 어찌하여 아론의 반차를 따르지 않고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다른 한 제사장을 세울 필요가 있느냐? 제사 직분이 바뀌었은 즉 율법도 반드시 바꾸어지리니, 이것은 한 사람도 제단 일을 받들지 않는 다른 지파 속한 자들을 가리켜 말한 것이라.
우리 주께서는 유다로부터 나신 것이 분명하도다. 이 지파에는 모세가 제사장들에게 관하여 말한 것이 하나도 없고 멜기세덱과 같은 별다른 한 제사장이 일어난 것을 보니 더욱 분명하도다. 그는 육신에 속한 한 계명의 법을 따르지 아니하고 오직 불멸의 생명의 능력을 따라 되었으니 증언하기를 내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하였도다. 전에 있던 계명은 연약하고 무익함으로 폐하고 율법은 아무것도 온전하게 못할지라. 이에 더 좋은 소망이 생기니 이것으로 우리가 하나님께 가까이 가느니라. 또 예수께서 제사장이 되신 것은 맹세 없이 된 것이 아니니 그들은 맹세 없이 제사장이 되었으되 오직 예수는 자기에게 말씀하신 이로 말미암아 맹세로 되신 것이라. 주께서 맹세하시고 뉘우치지 아니하시리니 내가 영원히 제사장이라 하셨도다. 이와 같이 예수는 더 좋은 언약의 보증이 되셨느니라. 제사장 된 그들의 수요가 많은 것은 죽음으로 말미암아 항상 잊지 못함이로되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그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아니하느니라. 그러므로 자기를 힘입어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들은 온전히 구원하실 수 있으니 이는 그가 항상 살아계셔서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이러한 대제사장은 우리에게 합당하니 거룩하고 악이 없고 더러움이 없고 죄인에게서 떠나 계시고 하늘보다 높이 계신 되신이라. 그런 저 대제사장들이 먼저 자기 죄를 위하고 다음에 백성의 죄를 위하여 날마다 제사 드리는 것과 같이 할 필요가 없으니 이는 그가 단번에 자기를 드려 이루셨음이라. 율법은 약점을 가진 사람들을 제사장으로 세웠거니와 율법 후에 하신 맹세의 말씀은 영원히 온전하게 되신 아들을 세우셨느니라. 성소와 참 장막에 섬기는 이시라. 이 장막은 주께서 세우신 것이요 사람이 세운 것이 아니니라. 대제사장마다 예물과 제사 드림을 위하여 세운 자니 그러므로 그도 무엇인가 드릴 것이 있어야 할지니라. 예수께서 만일 땅에 계셨더라면 제사장이 되지 아니하셨을 것이니 이는 율법을 따라 예물을 드리는 제사장이 있음이라. 그들이 섬기는 것은 하늘에 있는 것의 모형과 그림자라. 모세가 장막을 지으려 할 때에 지시하심을 얻음과 같으니 이르시되 삼가 모든 것을 산에서 네게 보이던 본을 따라 지으라 하셨느니라. 그러나 이제 그는 더 아름다운 직분을 얻으셨으니 그는 더 좋은 약속으로 세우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시니라. 저 첫 언약에 무흠하였더라면 둘째 것을 요구할 일이 없었으려니와 그들의 잘못을 지적하여 말씀하시되 주께서 이르시되 볼지어다 날이 이르리니 내가 이스라엘 집과 유다의 집과 더불어 새 언약을 맺으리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이 언약은 내가 그들의 열조의 손을 잡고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던 날에 그들과 맺은 언약과 같지 아니하도다. 그들은 내 언약 안에 머물러 있지 아니하므로 내가 그들을 돌보지 아니하였노라. 또 주께서 이르시되 그날 후에 내가 이스라엘 집과 맺을 언약은 이것이니 내 법을 그들의 생각에 두고 그들의 마음에 이것을 기록하리라. 나는 그들에게 하나님이 되고 그들은 내게 백성이 되리라. 또 각각 자기 나라 사람과 각각 자기 형제를 가르쳐 이르기를 주를 알라 하지 아니할 것은 그들이 작은 자로부터 큰 자까지 다 나를 앎이라. 내가 그들의 불의를 긍휼히 여기고 그들의 죄를 다시 기억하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새 언약이라 말씀하셨음에 첫 것은 낡아지게 하신 것이니 낡아지고 쇠하는 것은 없어져 가는 것이니라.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예비한 첫 장막이 있고 그 안에 등잔대와 상과 진설병이 있으니 이는 성소라 일컫고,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금향로와 사면을 금으로 싼 언약궤가 있고 그 안에 만나를 담은 금 항아리와 아론의 싹난 지팡이와 언약의 돌판들이 있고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이 모든 것을 이같이 예비하였으니 제사장들이 항상 첫 장막에 들어가 섬기는 예식을 행하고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성령이 이로써 보이신 것은 첫 장막이 서 있을 동안에 성소에 들어가는 길이 아직 나타나지 아니한 것이라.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이런 것은 먹고 마시는 것과 여러 가지 씻는 것과 함께 육체의 예법일 뿐이며 개혁할 때까지 맡겨둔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좋은 일에 대제사장으로 오사 손으로 짓지 아니한 것 곧 이 창조에 속하지 아니한 더 크고 온전한 장막으로 말미암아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염소와 황소의 피와 및 암송아지의 재를 부정한 자에게 뿌려 그 육체를 정결하게 하여 거룩하게 하거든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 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이로 말미암아 그는 새 언약의 중보자시니 이는 첫 언약 때에 범한 죄에서 속량하려고 죽으사 부르심을 입은 자로 하여금 영원한 기업의 약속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이러므로 첫 언약도 피 없이 세운 것이 아니니 모세가 율법대로 모든 계명을 온 백성에게 말한 후에 송아지와 염소의 피 곧 물과 붉은 양털과 우슬초를 취하여 그 두루마기와 온 백성에게 뿌리며 이르되 이는 하나님이 너희에게 명하신 언약의 피라 하고 또한 이와 같이 피를 장막과 섬기는 일에 쓰는 모든 그릇에 뿌렸느니라. 율법을 따라 거의 모든 물건이 피로써 정결하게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은즉 사함이 없느니라. 그러므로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은 이런 것들로서 정결하게 할 필요가 있었으나 하늘에 있는 그것들은 이것들보다도 더 좋은 제물로 할지니라. 그리스도께서는 참 것의 그림자인 손으로 만든 성소에 들어가지 아니하시고 바로 그 하늘에 들어가사 이제 우리를 위하여 하나님 앞에 나타나시고 대제사장이 해마다 다른 것의 피로서 성소에 들어가는 것 같이 자주 자기를 드리려 아니하실지니 그리하면 그가 세상을 창조한 때부터 자주 고난을 받았어야 할 것이로되 이제 자기를 단번에 제물로 드려 죄를 없이 하시려고 세상 끝에 나타나셨느니라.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해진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으리니 이와 같이 그리스도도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시고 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셨고 구원에 이르게 하기 위하여 죄와 상관없이 자기를 바라는 자들에게 두 번째 나타나시리라. 아멘. 네, 잘 읽으셨습니다. 오늘은 히브리서 7장에서 9장까지 읽으셨습니다. 제목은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7장에서 우리가 보면은 9장까지 읽었습니다. 이 새 언약의 대제사장이라는 것이죠. 7장 1절 멜기세덱의 살렘 왕이라고 합니다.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인데 아브라함이 여러 왕을 쳐서 전쟁에 승리하고 아브라함이 만났을 때 아브라함은 모든 것의 10분의 1을 드렸습니다. 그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근데 그 살렘 왕은 뭐라고 합니까? 3절에 예수 그리스도의 방불케 하는 거죠. 아버지도 없고 어머니도 없고 족보도 없고 시작한 날도 없고 생명의 끝도 없이 하나님의 아들과 닮아서 항상 제사장으로 있다. 인간의 제사장은 끊임없이 바뀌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살렘 왕은 바뀌지 않은 것처럼 그걸 바로 예수님을 비유로 말씀한 것이죠. 4절 이 사람이 얼마나 높은가를 생각해보라. 조상 아브람도 노략물 중에 10분의 1을 그 율법이 여기 전에 11조지 않습니까?
6절에 레위 족보에 들어가게 아니한 멜기세덱이다. 7절 낮은 자가 높은 자에게 축복을 받는 것처럼 아브라함이 믿음의 조상인 줄 아는데 믿음의 조상조차도 11조를 바쳤습니다. 모세가 한참 후에 나오는데 율법이 오기 전에도 11조를 드렸으니 11조는 율법의 행위로 드린 것이 아니라 믿음으로 드린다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에 된 관계 속에 사랑으로 드린다는 것이죠. 의무가 아니라는 거죠. 사랑이에요, 사랑. 그래서 그 멜기세덱은 17절에 네가 영원히 멜기세덱의 반차를 따르는 제사장이라. 예수님을 얘기하죠. 1장에 천사보다 탁월한 예수님, 2장에 모세보다도 탁월하신 예수님, 3장에 레위인 제사장보다 탁월하신 예수님, 그리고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이 얼마나 높으신데 아브라함도 피조물이요 샬렘왕을 대표, 샬렘왕 예수님, 영원한 대제사장. 사람이 세운 제사장은 끊임없이 갈리고 바뀌고 일순간이고 시간의 한계에 달려갈 구간이 있지만 예수님은 갈리지 않습니다. 영원한 대제사장이다. 그러니 그분이 창조주 예수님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입니다. 7장 24절. 예수는 영원히 계심으로, 한번 더 합시다. 예수님은 영원히 계심으로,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신 하나님. 우리 인간은 저도 담임 목사로서 여러분도 엄마 아빠로서 다 때가 있으면 지나가는 거예요. 우유만 유통기한이 있고 음식물만 유통기한이 있고 시간이 제한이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는 모든 것, 이 땅의 것은 영원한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예수님만이 영원하다. 제사장 직분도 갈리지 않냐. 제사장의 직분이 늘 바뀌지 않아. 24 반차를 따라서 제사를 지르지 않습니까? 여기 오스케 담임 목사도 끊임없이 갈릴 것입니다. 그러나 예수님만은 영원히 갈리지 않아요. 영원한 것을 얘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25절에 그는 항상 살아계셔서 아멘 그들을 위하여 간구하심을 들으신 분이다. 그 말인 거죠. 예수님만은 영원하다. 그래서 8장에 성소의 참장막 새 언약의 중보이신 예수님. 그래서 6절에 그는 좋은 약속, 더 좋은 약속, 더 좋은 약속, 그리고 더 좋은 언약의 중보자라고 표현합니다. 예수님은 더 좋은 언약, 더 좋은 중보자. 하늘나라가 얼마나 아름답습니까?
7장에 그 첫 언약에 무흠하였더라면 주께서 새 언약을 맺으시리라. 예수님은 새 언약으로 영원히, 우리 인간의 세운 것은 모든 것이 불완전하지 않습니까? 9장에 보면 손으로 지은 예법과 향단과 등잔과 제사를 염소와 양의 피를 제사를 드릴 때 또 잡고 또 죄지면 또 잡고 죄지면 또 잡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영원한 피. 9장에 볼까요? 9장 9절에 이 장막은 현재까지 비유니, 비유, 그림자, 모형론이죠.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를 섬기는 것으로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고 얘기합니다. 9장 9절에 이 세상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유대교에서 예배를 드리고 제사를 드려봐야 일회용입니다. 일회용 컵처럼 또 짐승 잡아야 되고 다음 달에 또 다음에 올 때는 또 짐승을 잡아서 내 죄사함을 없이 해서 또 또 또 계속 반복되는 제사지만 11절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장래 이를 대제사장으로 오셔서 손으로 짓지 아니하고 이 창조에 속하지 않은 더 크고 온전한 장막, 염소와 12절입니다. 염소와 송아지 피로 일회용으로 하지 아니하고, 다 같이 따라서요. 자기 피로, 자기 피로 영원히 속죄를 이루사. 할렐루야. 영원히 속죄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 것입니다. 이 세상 윤리와 법과 도덕과 모든 것들은 다 낡은 뉴스 필름처럼 갈아엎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퇴색하고 변질됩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는 영원한 하나님이십니다. 영원한 피. 14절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피가, 염소의 짐승의 피가 한 번이라도 죄를 용서해 주었거늘 예수의 피가 어찌하여 너의 양심의 죽은 행실에서 깨끗하게 하지 못하고 하나님을 섬기지 못하게 하리요. 22절 유명하죠. 거의 모든 것이 피로써 정결케 되나니 피 흘림이 없이는 죄사함이 없다. 그건 하늘의 모형이다. 23절 하늘에 있는 것들의 모형. 24절에 그 하늘나라에 들어가기 위해서 해마다 뭐라겠어요? 25절에 해마다 다른 것으로 피로써 제사를 드리고 제사를 드리지만 26절 예수님의 피는 자기가 단번에 일번에 일회용으로 제사를 드려 죄를 없이 하시라고 세상 끝날 때에 나타나셔서 영원한 속죄를 이루셨으니, 예수 그리스도를 믿으면 과거의 죄, 현재의 죄, 미래의 죄, 알고 지은 죄, 모르고 지은 죄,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하나님은 너는 죄가 없다라고 인정하니 예수 그리스도가 메시아요, 예수 그리스도가 구원자라고 피력하니, 오늘도 그 예수님을 붙들고 직장에서 사업터에서 가는 곳마다 예수님을 붙들고 절망을 이기고 가난을 이기고 죄를 이기고 저주를 이기고 승리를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